여러분, 저는 지금 바이칼 호수로 가기 위해서 아침을 좀 출발했습니다. 바이칼 호수에 몸을 담그고 놀면 10년을 더살수 있다는 전설이 있더라고요. 바이칼 호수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곳이니까 굉장히 넓은 호수고 유명한 호수고 하니까 겨울이지만 몸 한번 담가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이 지금 아니면 또 언제 제가 이렇게 겨울 호수물에 몸을 담가 보겠습니까 가서 잠깐 몸을 한번 담그고 올게요 물이 다 얼은 것 같아 소리 들리지? 끝독. 여기는 물이 안 얼어 있어서 몸 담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조금 이따 9시 45분 네, 숙소 앞으로 투어 버스 온다고 해요 조금만 누워있다가 간단하게 아침 먹고 나가보겠습니다 시작하고 첫 번째 장소 왔습니다. 이게 뭘인지는 뭐 모르겠는데, 한 20분 정도 보고 오라고 하거든요. 여기도 경치는뭐 말할 것도 없이 끝내줍니다. <목소리> 두 번째 스팟으로 비샹카라는 곳에 왔습니다. 물어보니까 부랴트 민족과 관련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저 끝에 돌무더기 있는 거 보니까 저기가 제단 같은 데가겠다. 저 점심 먹으려고 여기 왔습니다. 여기서 먹을 건 아니고 여기 어, 여쯤 가면 여기 이제 기사분이 점심을 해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듣기로는 뭐 어물 어물 하는그 여기 바카로스에서만 잡히는 물고기 요리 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러, 점심 먹는 게 아니고 여기를 보고 오면 기사님이 지금 여기 보시면 엄씨 점심을 만들고 계시거든요. 저기 보고 여기 와서 점심 먹으면 될것 같아요. Uh, did you what is in there? this uh is -huh. uh, the maybe North Point. Uh-huh. The n o r t h e s n o t h e r n point in this island. So... You mean end point of North and n o n t Yeah, yeah, end point. Uh, yeah. Northern, northern in Oron Island. Yeah. Wow. 여기 바이카로즈에서 만나는 어, 생선으로 만든 어우리 가는 스프 음, 같은 거구요. 응. 빵하고 어, 여기에 샐러드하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like so. 음. 여우의 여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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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아~~ 미두 원미두 택보로? 야어비디라 그래서 크루치. 아 뭐가? 데크하고. 살면서 요를 처음 보네요 아. 아니 뭐가? 또 먹고 여기도 봤으니까 한 군데 남았다고 하거든요. 한 군데만 들렀다가 투어 끝날 것 같습니다. Uh, this is the uh, stone of love. Name is love. Stone of love. Yeah, and there is one legend. If you go left side, you can get a sun. And if you go right side. It's uh, a stone. stone uh, um, yeah, yeah. Because it looks like heart. Mm -hmm. <laughs> what do you want? Son or daughter? So, daughter, right? Yeah, yeah, yeah. So. So. Good. <laughs> Me? Yeah. But if I have to choose only one. Um I always use daughter. Daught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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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 think I think daughter is much cute. Yeah. Yeah. Come now, give me a moment. Cause you know about the place I'm from. Let me in let me show it all the things. In the near future we can get a good daughter, right? 요거 내려가서 좀 봤는데 사람 얼굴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요거 눈 들어간 거 여기 코입 마지막 스팟까지 투어 다 이제 마쳤거든요. 처음에 투어를 신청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가격이 1,500루블이라서 1,500루블이면 뭐 28,000원, 3만 원 정도 하거든요. 지금 제 입장에서 3만 원은 되게 큰 돈이라서 아, 투어를 하지 말까? 그냥 하루 는서 가서 그냥 혼자 좀 걸어 다닐까 싶었는데, 이번에 투어하고 보니까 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되게 응? 같이 투어 온 친구들하고 사진 찍었고, 아, 여기 와서 제가 걸어 다녔으면 보지 못했을 장소들 굉장히 많이 본것 같아요. 뭐 이렇게 자연 경관 보고 이렇게 좀... 압도되는 느낌 그런 느낌 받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어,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얼토어 진짜 재밌게 했어요. 되게꼭참 신기한 게 하루이틀 본 사람들이잖아요. 안나하고안 사러 무슨 오늘 봤고 타마미는 어제 처음 봤는데 아, 그거 하루이틀 봤다고 벌써 정이 든것 같아요. 저는 차에서 딱 내리고 이제 숙소 들어오는데 이제 저 혼자 이제 또 다시 댕겨야 되니까 뭔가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또 다시 없어진 거잖아요 어제나 오늘만 해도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뭔가를 같이 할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이제 갑자기 그런 사람이 사라진 거라서 되게 좀 뭔가 좀 허전하네요 갑자기 여행을 하면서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반복되겠죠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그러면서 항상 또 좋은 사람만 만날 수는 없으니까. 사람 때문에 웃고, 사람 때문에 울기도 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뭐더할건 없는 것 같아요. 더할건 없고, 조금 쉬었다가 영상 편집이 조금 많이 밀려서 어, 영상 편집 마무리하고, 어, 자고, 이제 내일 다시 이루크쭉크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그 아론섬에서 이루쿠츠쿠에 배타고 넘어왔는데 원래 배 안에서 이번 여행 정리영상 찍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안에서 이제 다른 이제 외국인 친구들 만나가지고 인사하고 한다고 정리영상을 못 찍었어요 배에서 내렸으니까 버스 타고 어 이제 이루쿠츠쿠 그 시내로 이동할 건데 어 이번 여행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은 우리 집에 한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계획이 변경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정한히 모르겠네요 여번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laughs>